옛날 맛과 감성 그대로 옛 음식의 향수를 되살리다. 유행의 시계가 빨라질수록 익숙한 것에 대한 욕구 또한 커지게 마련이다. 트렌드 흐름만 봐도 새로운 것이 유행하면 이후에 꼭 꼬리를 물고 등장하는 것이 바로 레트로다. 과거의 기억을 그리워하면서 그 시절로 돌아가려는 흐름으로 흔히 복고주의 또는 복고풍이라고 부르는데 몇 년 전부터 유트로라는 이름으로 그 모습을 바꾸어 다시 유행하기도 했다. 레트로가 과거를 그리워하면서 과거에 유행하는 것을 다시 꺼내 그 향수를 느끼는 것이라면 유트로는 옛 유행과 감성을 새롭게 받아들이고 흥미를 갖는 현상을 가리킨다. 신세대에게는 과거의 것이 신상품과 마찬가지로 새롭다는 의미인 것이다. 최근 옛 추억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카페나 식당이 MZ세대에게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이 그 예라 할 수 있다. 우리나라 대표 식품회사인 오뚜기의 옛날 브랜드는 레트로와 유트로의 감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우리 국민에게 옛날에 먹던 전통 음식의 추억을 되살려주자는 취지에서 시작한 브랜드로 역사 또한 깊다. 그 시작은 1986년 7월에 출시한 옛날 당면으로 오뚜기와 함께 성장한 브랜드라 평가받는다. 이후에도 옛날 미역, 옛날 국수, 옛날 물엿, 옛날 다시마, 옛날 사골곰탕 등 다양한 제품이 1980년에서 90년에 출시되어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을 받으며 여러 식품군에서 대표 제품으로 자리를 매김하고 있다. 근원이 있어야 새로운 것도 만들어내는 법. 오뚜기의 옛날 브랜드 제품은 우리 음식의 근원이 되어줄 뿐만 아니라 소울푸드로 옛 음식의 향수를 되살려준다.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화를 모색하고 있는데 올봄 옛날 브랜드의 로고가 보다 현대적인 옷으로 갈아입고 소비자와 만날 예정이다.